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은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해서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공부해봤는데요. 오늘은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같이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 삼십사 페이지를 같이 볼게요. 생각 열기를 보면 꽃밭의 넓이, 다음 그림은 직사각형과 사분원 모양으로 이루어진 어느 공원의 꽃밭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우리 여기에서 나와 있는 사분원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원을 사 등분했다는 소리죠. 그래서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한 조각을 사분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활동 일 번 보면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 B와 C의 넓이를 각각 구해보자 라고 했네요. 우리 직사각형의 꽃밭 넓이를 구할 건데 직사각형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알고 있습니까? 어, 맞아요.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가로와 세로를 곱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B의 가로 길이는 삼. 근데 B의 C로, C의, B의 세로 길이가 나와 있지 않네요? B의 세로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 왼쪽에 붙어있는 모양을 보면 이게 바로 사분원인데요. 사분원은 원을 잘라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쪽 아래쪽도 반지름, 여기 세워져 있는 부분, 세로의 길이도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B의 세로 길이는 이 반지름의 길이인 루트 오가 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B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삼 곱하기 루트 오가 되어서 우리 곱하기를 생략해서 삼 루트 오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의 넓이. C의 넓이 보면 C의 가로 길이는 이, 세로 길이는 마찬가지로 반지름의 길이인 루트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 루트 오 해서 이 루트 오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활동 이 번 보겠습니다. 활동 이 번에 보면 직사각형 모양의 전체 꽃밭의 넓이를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로 나타내보자. 직사각형 모양의 전체 꽃밭이라는 거는 이 꽃밭 부분에서 중에서 직사각형 모양이 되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넓이로 나타내라는 거죠. 이때 이 직사각형 모양 부분에 가로의 길이가 얼마인 걸 알 수 있나요? 삼과 이를 더해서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는 얼마인가요? 반지름의 길이, 세로의 길이 이거 똑같죠? 두 개 다? 그래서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오 곱하기 세로는 루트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오 루트 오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활동 삼 번 보면 활동 일, 이에서 구한 넓이를 이용하여 등식을 만들어 보자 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삼 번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 B의 넓이와 C의 넓이가 있는데 이 두 개를 넓이를 더해주면 파란색 부분, 전체 부분의 넓이가 되겠죠? 그러면 B와 C의 넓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B, C를 각각 구해서 더해줘도 아니면 두 개를 한꺼번에 큰 직사각형 넓이로 구해줘도 결국은 넓이가 같아져야 된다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 활동 일 번에서 구했을 때는 B의 넓이와 C의 넓이를 써보면 B의 넓이는 삼 루트 오, 그리고 C의 넓이는 이 루트 오였습니다. 이 두 개를 더한 건 결국은 활동 이에서 구했던 큰 직사각형 오 루트 오와 같아져야 된다는 것을 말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특이한 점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삼 루트 오 더하기 이 루트 오를 더했더니 오 루트 오가 됐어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일단 한 가지는 루트 오 앞에 붙어있는 숫자 삼과 이, 이 두 개를 더하면 오가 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여기도 루트 오, 여기도 루트 오, 여기도 루트 오가 있어요. 루트 오는 고정되어 있어요. 뭐 두 개를 더해서 십을 썼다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루트 오는 고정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특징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공부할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일 번으로, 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비씨의 넓이는 각각 삼 루트 오, 이 루트 오이고 전체 꽃밭의 넓이는 오 루트 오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삼 루트 오 더하기 이 루트 오는 오 루트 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숫자 삼, 이, 오 말고 모든 숫자들에 대해서 적용을 시켜보려면 어떻게 정리해서 쓸 수 있을까요? 오른쪽에 초록색으로 네모 박스 나와 있는데 여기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이 학년 때 배웠던, 일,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을 기억해보면 삼 에이 더하기 이 에이 했을 때에는 A는 그대로 두고서 A 앞에 있는 숫자끼리만 삼과 이를 더한 다음에 뒤에 A를 붙여줬던 거 기억나나요? 음, 그래서 오 에이 이렇게 계산을 해줬었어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제곱근이 포함되어 있는 식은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삼 루트 오 더하기 이 루트 오는 앞에 있는 숫자끼리만 더할 거예요. 앞에 있는 숫자끼리만 더해서 오를 만들어주고 루트 오는 고정시킬 겁니다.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선생님은 오버워치랑 롤을 했었는데 오버워치랑 롤에서 오버워치 레벨이 뭐 이십이면 똑같이 롤에서도 레벨이 이십이라고 할 수 있나요? 할 수가 없겠죠. 우리 게임판이 다르면 레벨을 서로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레벨을 비교하려면 게임 한 게임 안에서만 레벨을 비교할 수 있는 건데, 우리 제곱근에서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루트 삼과 루트 이, 이거는 루트 안에 들어있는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제곱근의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할 수가 없어요. 더하거나 빼거나 할 수가 없어요. 게임판이 같아야지만 우리가 계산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루트 삼은 루트 삼끼리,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만 계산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쉽게 설명하자면 문자가 같은 문자일 때만 계산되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요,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라고 했거든요. 동류항 한번 살펴볼게요. 동류항은 다항식에서 곱해진 문자와 그 문자에 관한 차수가 같은 항. 예를 들면 x제곱은 x제곱끼리만 더해야 하지 뭐 x제곱이랑 y를 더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더해서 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동류항끼리만 모아서 계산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제곱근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 보면 우리 제곱근을 덧셈 뺄셈 계산하는 게 나와 있어요. 예에서 한 가지 봐볼까요? <clears throat> 예에서 보면요, 칠 루트 삼 빼기 이 루트 삼 되어 있어요. 그러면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게임판이 같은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요. 둘 다 뒤에 루트 삼이 붙어 있는 걸 보니까 게임판은 같네요. 그러면은 루트 삼은 일단 뒤에다가 놔두세요. 어차피 루트 삼이라는 게임판에서 마무리를 지을 거야. 근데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건 뭐냐면 루트 삼 앞에 붙어 있는 숫자 칠과 이를 빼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칠에서 이를 빼서 오 루트 삼 써줄 수 있어요. 이번에는 항 세 개짜리 한번 해볼게요. 게임판이 어디냐면 루트 육, 루트 육, 루트 육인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럼 맨 뒤에다가 루트 육 먼저 써놓고 시작할게요. 헷갈리지 않게. 그 다음에 루트 육 앞에 붙어있는 숫자들을 살펴보면 육 루트 육, 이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은 앞에 숫자 일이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육 더하기 이 빼기 일 이것만 우리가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팔에서 일 빼니까 칠. 그래서 결국 답은 칠 루트 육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겠죠. 문제 일 번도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게임판이 같은지 확인해 봅니다. 둘 다 루트 십일이 붙어 있어요. 근데 루트 십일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 아무것도 없는 건 일이 생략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루트 십이를 게임판을 먼저 써놓고 일과 삼을 더해주면 되겠죠? 더해서 사 루트 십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게임판 먼저 살펴볼게요. 삼 루트 칠, 마이너스 육 루트 칠, 이 루트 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럼 일단 게임판은 루트 칠인 거 먼저 써놓고 숫자만 보죠. 앞에 붙어있는 것만 삼 빼기 육 더하기 이 되어 있어요. 계산해 봅시다. 삼에서 육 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서 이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 근데 일은 생략해서 쓸 수 있으니까 앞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여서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난이도 있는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계산을 하기 전에 우리 여기 살펴보면 a, b가 양수일 때 루트 안에 a제곱 b와 같이 근호 안에 어떤 수의 제곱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 제곱을 루트 밖으로 꺼낼 수가 있었죠? 그래서 a처럼 이렇게 이것 같이 간단히 나타내고 분수의 분모에 근호가 있으면 할 수 있는 거 분모 유리화를 한 다음에 간단히 하여 계산한다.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루트 밖으로 제곱을 빼는 거, 두 번째는 분모 유리화를 시키는 거. 이 두 가지를 먼저 해서 간단하게 나타낸 다음에 계산을 하면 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제 일 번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복잡하게 식이 나와 있는데 항은 세 개 있습니다. 일단 세 개의 항이 있는 것을 간단히 하시오 했어요. 그럼 우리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일 번 첫 번째 제곱이 있으면 루트 밖으로 꺼내서 정리한다. 두 번째 분모 유리화를 해준다. 이 두 가지를 먼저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사 루트 오는 일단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 루트 백이십오를 정리해 볼 건데요. 백이십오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백이십오를 소인수분해하면 오로 나누면 오, 이십, 오, 오, 이십오. 또 오로 나누면 오, 오, 이십오. 그래서 루트 백이십오는 루트 안에 오의 세제곱인데 오의 제곱 곱하기 오라고도 쓸 수 있죠? 그러면 제곱이 있는 건 루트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 루트 오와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루트 오분의 십오 이것도 간단히 정리 한번 해볼게요. 루트 오분의 십오 분모 유리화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 오분의 루트 오를 곱합니다. 그러면 루트 오가 두 개 있으니까 제곱이 되어서 오가 되고요. 여기 분자는 십오 루트 오. 그러면 약분되네요.
오랑 십오랑 약분돼서 삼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정리했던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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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깔끔하게 써보면 사 루트 오 빼기 오 루트 오 더하기 삼 루트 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이거 계산하려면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거 게임판이 같은지 봅시다. 루트 오, 루트 오, 루트 오로 게임판이 같았어요. 그러면 답을 쓸 때는 루트 오를 먼저 써놓고 그 다음에 확인해야 할 거 루트 오 앞에 붙어있는 숫자들 사 빼기 오 더하기 삼 계산해주면 되겠죠? 사에서 오를 빼면 마이너스 일, 거기다가 삼 더해주니까 이, 그래서 이 루트 오 이렇게 계산해줄 수 있겠습니다. 문제 이 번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 우리 루트 십이 간단히 해볼까요? 루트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거든요. 근데 사가 제곱수죠? 그래서 이 루트 삼 이렇게 간단히 나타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루트 삼분의 이 분모 유리화 시켜볼게요. 분자 분모에다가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분의 이 루트 삼 되겠네요. 그러면 이 두 개를 가지고 정리해서 써봅시다. 정리해서 쓰면 이 루트 삼 빼기 삼분의 이 루트 삼. 하나는 분수고 하나는 분수가 아니네요. 둘 다 통분해가지고 분수 모양으로 정리해볼게요. 그러면 삼분의 이거를 지금 분수, 분모에 삼을 만들어주려면 분자에도 삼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육 루트 삼이 되겠고 여기는 그대로 가져와 쓰면 돼요. 빼기 이 루트 삼. 분모는 한 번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럼 계산해보면 삼분의 육에서 이 빼니까 사 루트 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항이 이번에 세 개 있어요. 루트 오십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오십은 오로 나누면 십, 또 오로 나누면 이. 그럼 오가 두 번 들어있어요. 루트 오십은 우리 깔끔하게 정리하면 오 루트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십팔은 삼으로 나누면 삼, 육, 십팔. 또 삼으로 나누면 이. 삼이 두 번 들어있네요. 그럼 얘는 삼 루트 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루트 이분의 이 분모 유리화 해버릴게요. 바로 루트 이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이분의 이 루트 이. 근데 이가 약분되니까 결국은 루트 이. 우리 이거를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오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이 빼기 루트 이 이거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일단 게임판은 루트 이로 통일됐어요. 그 다음에 루트 앞에 붙어있는 거 숫자들만 보면 오에서 삼 뺀 다음에 그럼 이네요. 이에서 또 일을 뺄 거예요. 그러면 일 되겠죠. 근데 일은 생략하고 쓸 수 있으니까 루트 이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